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미니피씨를 소개합니다. 문서 작업부터 간단한 게임까지 가능하고 휴대하기도 편리해 집과 사무실을 오가며 가방에 넣어서 다닐 수 있는 중저가 미니피씨입니다. 빠르게 상품 목록 확인하시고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이 제품은 멜레 초슬림 엠 백 미니 컴퓨터입니다. 이 제품은 윈도우즈 십일을 탑재하고 있어 최신 소프트웨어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프로세서는 최대 이 점 구 기가헤르츠까지 지원하며 팔 기가바이트의 메모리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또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저장 용량을 선택할 수 있어 멀티미디어 작업이나 비즈니스 용도로 충분합니다. 또한 듀얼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통해 포케이 해상도로 화면을 출력할 수 있어 영상 작업에도 적합하죠. 특히 무팬 설계로 소음이 없고 와이파이와 기가비트 이더넷으로 빠른 네트워크 연결을 지원합니다. 비티 오 점 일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블루투스 기기와의 연결이 원활합니다. 작은 사이즈지만 성능은 확실한 이 제품 꼭 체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맥택텍 지 식스 미니 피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에이엠디 라이즌 알쓰리 오천사백이십오 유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 최대 사 점 일 기가헤르츠의 성능을 자랑합니다. 십육 기가바이트의 디디알포 알에이엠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에스에스디가 장착되어 있어서 멀티미디어 작업이나 일반적인 데스크탑 사용에 매우 적합하죠. 특히 듀얼 이 점 오 지 알제이 사십오 포트와 와이파이 식스 이 지원 덕분에 빠른 인터넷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이도 지원하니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용이합니다. 작고 강력한 이 미니 피씨는 공간 절약형 데스크탑을 찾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립니다. 맥택텍 엠 식스 미니 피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에이엠디 알파이브 육천육백 에이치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최대 사 점 오 기가헤르츠의 속도를 자랑하고 육 코어 십이 스레드로 멀티미디어 작업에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. 메모리는 십육 기가바이트 디디알파이브로 빠른 데이터 처리 속도를 제공하며 저장 공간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피아 삼 점 영 에스에스디로 충분한 여유를 가지고 있습니다. 와이파이 육과 블루투스 오 점 이도 지원해 무선 연결이 매우 원활하죠. 작고 강력한 이 미니 피씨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미니 PC fanless dual 램 모델입니다. 이 제품은 코어 아이파이브 오천이백 유, 아이쓰리 오천오 유, 셀러론 이천구백오십오 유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 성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 주파수는 최대 이 점 사영 기가헤르츠로 상업용으로 적합하죠. 메모리는 팔 기가바이트, 하드드라이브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로 충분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. 특히 fanless 설계 덕분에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리눅스 우분투와의 호환성도 좋고 산업용으로도 무난하게 활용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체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
택수 미니PC gaming 컴퓨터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만 삼천오백 에이치와 에이엠디 알 세븐 오천팔백 에이치 프로세서를 탑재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특히 주파수가 삼 점 오 기가헤르츠로 게임이나 멀티태스킹에도 부족함이 없겠네요. 메모리는 무려 삼십이 기가바이트, 하드드라이브는 일 테라바이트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니 대용량 게임도 문제없습니다. 이츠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좋고 윈도우 십일 프로와 함께 제공되니 최신 환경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정용으로 적합하면서도 뛰어난 성능을 갖춘 이 미니PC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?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. 비링크 이큐십이 엠백 미니 피씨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이 점 영 기가헤르츠에서 이 점 구 기가헤르츠까지 작동하는 인텔 십이 세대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 멀티미디어 작업에 적합하답니다. 메모리는 십육 기가바이트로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하드드라이브 용량도 오백 기가바이트로 넉넉합니다. 특히 듀얼 이 점 오 지 이더넷 포트가 있어 빠른 인터넷 속도를 자랑하죠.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데스크탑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고성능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비링크 엔이백 미니 피씨입니다. 이 제품은 이큐십삼 모델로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오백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를 장착하고 있어 멀티미디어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프로세서는 이 점 영 기가헤르츠에서 이 점 구 기가헤르츠까지 동작하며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특히 포케이 듀얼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지원해 두 대의 모니터를 연결할 수 있어 업무 효율성이 높아집니다. 그리고 와이파이 육과 비티 오 점 이를 지원하여 최신 기술도 놓치지 않았습니다. 조용한 사무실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작고 강력한 비링크 엔이백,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비링크의 미니 피씨인 엠백 에스 십이 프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인텔 십일 세대 엔 오공구오 프로세서를 탑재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메모리는 팔 기가바이트, 저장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멀티미디어 작업에 적합하죠. 특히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. 이 피씨는 게이밍보다는 일반적인 멀티미디어 용도로 잘 어울리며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. 또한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제품이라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미니 피씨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상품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이용해주세요.